오백사십칠 번. 평균 변화율이라는 것에 대한 개념을 하는 거예요. 어차피 개념을 지금 한, 앞에서 했지만 문제를 같이 풀어야 기억나니까요. 그래서 에프엑스의 식이 어떻게 되죠? 에프엑스는요, x의 삼 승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에 대해서 x값이 일에서 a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을 적어줬다. 평균 변화율식을 기억하셔야 돼요. 그래서 얘는 무조건 일에서부터 a까지인데 a는 일보다 크다 일 수밖에 없어. 앞으로 이렇게 주어질 테지만요. 변화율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고 한다는 것은 무조건 증가하는 과정이 있어요. 그래야 증가할 때 어떻게 된다는 거죠. 거꾸로 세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거꾸로 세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나중에 적분할 때 범위가 뒤집혀지는 경우는 있어도 무조건 우리가 어떤 것의 변화율을 구할 때는요, 작은 수부터 큰 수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얘는 음, 이것을 일이고 엘에이라고 하고요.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 있던 간에 삼 차니까 대략 이런 모양과 비슷하겠네요. 그러면 이것의 함수값, 요 점은 에프 일이고 요 점은 에프에이가 되겠다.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평균 변화율이라는 것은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 일 이런 식으로 식을 써주면 이것이 평균 변화율입니다. 그러면 이게 십일이라고 값이 이렇게 주어졌어요. 그리고 우리는 식을 알고, 있, 알고 있으니까요. 값을 대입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에프에이는 a의 삼 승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쓰면 되고, 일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, 아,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식을 맞아 쓴다. 그 다음에 a는 모르니까 이대로 쓰고 는 십일 이렇게 쓰면 되겠죠. 그럼 식을 정리해 볼까요? 얘는 마이너스 일, 이, 마이너스니까 이 자체가 그냥 영으로 지워지네요. 그리고 얘는 잘 보시면 얘가 삼 승이야. 삼 승이야, 이게 삼 승이야. 그래서 어? 바로 제곱에서 없어지네? 이게 아니라 삼 승인데 일을 넣어도 될 것 같죠? 그럼 조립제법으로 식을 구해줘야겠다. 조립제법 어떻게 해줘? 첫 항 일, 두 번째 항이 없어요. 이 차 항이. 그래서 영 써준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, 일 이렇게 써준 다음에요. 얘를 일 넣어도 될 것 같다고 했죠? 일로 이렇게 조립제법 해주시면 됩니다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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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그래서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그래서 영 이렇게 나오죠. 음. 맞나? 네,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얘는 식은 어떻게 있어요? 일로 됐으니까요. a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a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분모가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얘가 십일 이렇게 나와요. 그럼 얘는 인수분해 이렇게 된다. 그래서 결국 요게 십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건너가 주세요. 그러면 어떻게 되니? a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이는 영 이런 식으로 나오죠. 얘는 사, 삼십이죠. a 플러스 사, a 마이너스 삼은 영. 그래서 a는 삼이나 마이너스 사인데 우리가 처음에 조건에서 a는 일보다 크다고 나왔어. 그래서 a 값은 삼이다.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.
뭐 갑자기 조그만 식 하나인데 무슨 조립제법도 나오고 어? 약분도 되고 좀 복잡해지지. 하지만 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 모양을 기억하는 거야. 이 모양. 이 모양을 기억해서 이 식대로 일단 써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. 이게 평균 변화율의 식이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. 나중에 미분을 개념적으로 막 문제 푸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 풀 때 저 형태를 기억하는 게 매우 중요해요. 오백오십일 번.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은데요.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가 이일 때 x값이 영에서 이까지 변할 때 함수 에프엑스의 평균 변화를 구하시오. 구간이 어디서부터? x의 값이 영에서부터 이까지 변할 때. 그죠? 음. 그럼 얘는 뭘 구할 수 있어요? 그냥 에프엑스를 아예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아닌가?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에프엑스는 어떻게 구해요? 그냥 이렇게 구하는 거죠. 사 마이너스 이가 델타 x죠. 그죠? 그 다음에 에프 사 빼기 에프 이 이것이 기울기가 이란 소리잖아. 이. 기울기가 이란 소리야. 이렇게 구하시는 거죠. 그럼 얘 구하면 에프 사 마이너스 에프 이는 음, 이, 사 이렇게 나오네요. 그죠? 네. 이거 뭐 어떻게 구하는 거야? 아, 영에서부터 이로 구할 때 평균 변화를 구하는 거구나. 이걸 나중에 구하는 거예요. 얘 먼저 구한 다음에. 네. 그런데 얘는 이게 꼭지점이네. 꼭지점이다. 이차함수식이 오른쪽 그린 것 같다 라고 하는 거죠. 이차함수식을 써주시면 돼요. 얘는 기본적으로 y는 어떻게 되지? 에이엑스의 제곱. 네?
에프이가 그냥 영 아니에요?
맞아요.
그냥 에프 사.
아, 네. 에프 사는 사 이렇게 하면 됩니까? 그럼 얘는 일단 이 차 평행이동한 식을 먼저 구해주면 되겠죠. 그럼 얘는 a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얘는 지금 영이니까요. 에프 사는 사네요. 그러면 사를 넣으면 사는 a 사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다. 그러면 a는 일이네. a 일이다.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영일 때는 값이 뭐지? 영일 때에도 그러니까 일이면 x가 영일 때 y 값은 사네요. 다시 한번 이렇게 기울기를 그리면요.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랬을 때 요 기울기가 여기가 사, 여기 똑같은 사야. 이만큼 증가했을 때 여기가 이, 어, 사만큼 증가해서 기울기가 이고요. 얘는 이만큼 증가했을 때 기울기가 사만큼 감소했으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사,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평균 변화율은 이렇게 그냥 기울기 개념으로 구하시면 돼요. 오백오십삼 번이요. 자, 함수의 값이 일에서 삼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과 x는 c에서 미분계수 같을 때 상수 c의 값은 오, 오, 삼. 그래서 에프엑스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. 그래서 x의 값이 일에서 삼까지 변할 때 라고 했으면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고요. 어, 평균 변화율 구하려면 여기다 뭘 할 때 에프 삼 마이너스 에프 일 이렇게 하면 평균 변화율이 씨 이다. 아, 평균 변화율, 이게 평균 변화율이고요. x는 c에서의 미분계수와 같을 때 라는 거니까요. 얘는 f prime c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이 식을 써볼까요? 이 식을 써보면 이분의 삼 넣으면 뭐야? 구 마이너스 이니까 삼인가요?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이니까 일인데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일이네요. 그럼 얘는 c에서의 평균 변화율은요. f prime x를 구하셔야겠어요. f prime x는 어떻게 해? 이 f prime x 미분하겠어요. 미분하면요. 계수 이가 앞으로 온다고 그랬어요. 이. 그 다음에 차수가 낮아지죠. x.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계수 일을 곱해주고 마이너스 이. 이엑스 마이너스 이. 그럼 얘는 c일 때니까 는 이씨 마이너스 이와 똑같다. 이렇게 쓰시면 돼요. 그렇게 되면 얘는 어떻게 돼? 이씨는 삼, c는 이분의 삼.
선생님, 근데 저거 에프 삼 빼기 에프 일이
네. 네.
더하기 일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디가 더하기?
저기 삼 더하기 일이어야 되는데 분자.
삼 더하기
아, 그래?
이분의 삼 더하기.
그래? 아, 일일 때? 아, 오이에. 그렇군요. 마이너스 일이군요. 이렇게?
네.
그렇죠? 아, my mistake. 그럼 어떻게 되죠? 이가 나오네요. 이가 나오면요. 이렇게 되면 얘가 사가 나오네요. 그럼 얘는 이가 나오네요. 어쩐지 두 줄 나와서 좀 이상했어요. 그래서 답은 삼 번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자.